은희야, 너는 진짜 시집 잘 갈 줄 알았는데 완전 별로더라.
그게 무슨 소리야?
하긴 학교 다닐 때도 공부도 못하고 인기도 없었잖아.
영숙아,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시집이라도 잘 가던지. 그것도 제대로 못해서. 이게 뭐니? 가방이며 옷이며 차도 옛날 차에.
동창회에 다녀온 며느리가 울고 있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어디 아픈지 옆에서 물어봤는데 친구라는 사람이 저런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친구가 저럴 수가 있는 건지. 하지만 며칠 뒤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영숙이란 친구가 우리 며느리한테 진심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영숙이가 이렇게 급하게 사과까지 했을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른쪽 아래 공짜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누르셨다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며느리 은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정말 속이 끓어오르는 일이었답니다. 어느 날 밤이었어요. 평소보다 늦은 시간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방에서 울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처음에는 드라마 소리인가 했는데 자세히 들어보니 우리 며느리가 우는 소리였어요. 그것도 정말 서럽게 마음이 찢어질 것처럼 울고 있더라고요. 저는 급하게 며느리 방으로 달려갔어요. 문 앞에서 잠시 머뭇거렸는데 울음소리가 더 커지는 걸 듣고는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살며시 문을 두드리고 들어갔더니 우리 며느리가 침대에 누워 눈물을 펑펑 흘리고 있었어요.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평소에 우리 며느리는 밝고 웃음이 많은 아이거든요. 시집 온 지 벌써 3년이 넘었는데 이렇게 우는 모습을 본 건 처음이었어요. 제가 다가가서 며느리 옆에 앉으니까 아이가 더 크게 울면서 제 품에 안기더라고요. 저는 며느리의 등을 토닥여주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봤어요. 처음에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속 울기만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한참 뒤에야 조금씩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들으면 들을수록 화가 나더라고요. 며느리가 말하길 오늘 대학교 동기들 모임이 있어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이라 설레는 마음으로 갔는데 그곳에서 정말 기가 막힌 일을 당했다는 거예요. 특히 영숙이라는 친구가 며느리에게 정말 상처가 되는 말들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며느리 이야기를 들으면서 속에서 불이 나는 것 같았어요. 우리 며느리가 얼마나 착하고 좋은 아이인데 어떻게 친구라는 사람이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며느리는 시집온 이후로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저한테도 효도하고 남편한테도 잘하고 집안일도 척척 해내고요. 그런 우리 며느리에게 무슨 말을 했길래 이렇게 울고 있는 건지 정말 궁금하면서도 화가 났어요. 며느리가 울먹이는 목소리로 하나씩 이야기해 주는데 들으면 들을수록 그 영숙이라는 친구가 너무 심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며느리를 달래주면서 마음속으로는 다짐했어요. 우리 며느리를 이렇게 울린 사람을 그냥 둘 수는 없다고요. 며느리가 조금 진정되고 나서야 그날 있었던 일을 자세히 들을 수 있었어요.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어떻게 사람이 친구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며느리 말로는 동기들이 강남에 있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라 다들 반가워하면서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분위기가 이상해졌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서로 안부 묻고 근황 얘기하고 그랬는데 점점 자랑 얘기로 바뀌더라는 거예요. 누구는 남편이 승진해서 아파트를 더 큰 곳으로 이사 간다는 얘기, 누구는 수입차를 샀다는 얘기, 또 누구는 해외여행을 다녀왔다는 얘기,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며느리는 그냥 조용히 듣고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영숙이라는 친구가 갑자기 며느리에게 시집살이는 어떠냐고 물어보더래요. 며느리가 별일 없이 잘 지낸다고 대답했는데 영숙이가 그때부터 이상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영숙이가 며느리더러 처음에는 정말 시집 잘 간 줄 알았다고 하더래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별로인 것 같다면서 학교 다닐 때부터 공부도 못하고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었는데 시집이라도 잘 가야 하는 것 아니냐고 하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어요. 우리 며느리가 공부를 못했다고요? 우리 며느리는 대학도 제대로 나왔고 취직도 해서 성실하게 일하다가 결혼한 아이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친구라는 사람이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더 가관인 건 영숙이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은희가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니까 더 심한 말을 계속했다고 하더라고요. 시집이라도 잘 찾아서 가야 하는데 그것도 제대로 못했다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다는 거예요. 저는 며느리 이야기를 들으면서 속에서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우리 며느리가 얼마나 좋은 집에 시집 갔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저희 집은 나름대로 괜찮은 집이거든요. 남편도 회사에서 인정받는 사람이고 저도 여기저기서 대접받으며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영숙이라는 친구가 우리 집을 무시하는 말을 했다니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더군다나 다른 친구들 앞에서 그런 말을 했다니까 우리 며느리가 얼마나 창피했을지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며느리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참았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들 앞에서 말다툼하기도 그렇고 무엇보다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화장실에 가서 울다가 먼저 자리를 떠났다고 하더라고요. 집에 오는 길에 계속 울었다면서 정말 억울하고 화나고 창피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며느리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우리 착한 며느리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런 말을 들어야 하는지 정말 화가 났어요. 그날 밤 저는 며느리를 달래주느라 늦게까지 깨어 있었어요. 겉으로는 괜찮다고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 속으로 우리 며느리를 이렇게 울린 그 영숙이라는 사람을 그냥 둘 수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일이 있고 나서 며칠이 지났어요. 며느리는 겉으로는 괜찮은 척했지만 저는 알 수 있었어요. 평소보다 말수도 적어지고 웃음도 많이 줄었거든요. 밥을 차려놓고도 식욕이 없다며 조금씩만 먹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까 제 마음도 너무 아팠어요. 저는 평소대로 생활하면서도 계속 그 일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영숙이라는 그 친구가 우리 며느리에게 한 말들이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정말 화가 나면서도 한편으로는 기회가 되면 꼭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골프클럽에 가게 되었는데 그날따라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며느리 생각 때문에 골프에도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라운딩을 일찍 마치고 클럽하우스 레스토랑에서 간단히 식사를 했어요. 저희 골프클럽 회원들도 모두 나름대로 사회에서 인정받는 분들이고 직원들도 항상 정중하고 예의 바르게 서비스를 해줘요. 저도 이 클럽에서 벌써 10년 넘게 회원으로 있으면서 지배인이나 직원들과도 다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평소 자주 앉는 자리에 앉았는데 새로운 직원이 메뉴를 가져다 주더라고요. 처음 보는 얼굴이라 신기하다 생각하면서 메뉴를 받았는데 그 직원의 가슴에 명찰을 보니 익숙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잠깐 이 이름을 어디서 들었을까 하고 생각해 보니까 갑자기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며느리가 울면서 이야기하던 그 친구 이름이었어요. 설마 하는 마음에 다시 한번 자세히 봤는데 맞더라고요. 바로 그 영숙이었어요. 저는 그 순간 정말 놀랐어요.
혹시나 해서 물을 가져다 줄 때 물어봤더니 며느리와 같은 학교 같은 학과를 나왔고 은희라는 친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세상이 참 좁다는 생각도 들었고 동시에 이게 우연일까 싶기도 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기회가 온 것에 대해 어떤 의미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영숙이는 저를 모르는 것 같았어요. 당연하죠. 은희 시어머니라는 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냥 평범한 골프클럽 손님 중 한 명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주문을 받으면서도 별다른 표정 변화 없이 예의 바르게 대하더라고요. 저는 마음속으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이 사람이 바로 우리 며느리를 그렇게 힘들게 한 사람이구나 싶으면서 동시에 이런 곳에서 일하고 있다는 게 좀 의외였어요. 골프클럽 레스토랑 직원이면 나름대로 괜찮은 일자리인데 그런 사람이 왜 친구에게 그런 말을 했을까 싶더라고요. 식사를 하면서 계속 영숙이를 관찰했어요. 다른 손님들을 대하는 모습을 보니까 일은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속으로 계속 화가 나더라고요. 이 사람이 우리 며느리에게 한 말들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저는 평소에 이 골프클럽에서 꽤 대접을 받는 편이에요. 회원 중에서도 오래된 회원이고 또 여러 가지로 클럽에 도움이 되는 일들도 많이 했거든요. 지배인도 저를 잘 알고 다른 직원들도 모두 저를 정중하게 대해줘요. 그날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면서 지배인에게 말을 걸었어요. 새로운 직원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물어봤더니 영숙이라는 이름이 본명이 맞더라고요. 얼마 전에 입사했다고 하면서 일도 열심히 하고 손님들 평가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이 사람이 정말 우리 며느리를 그렇게 무시한 그 영숙이가 맞구나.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이런 상황에서 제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영숙이 생각이 났어요. 정말 신기한 일이었거든요. 세상이 이렇게 좁을 수 있나 싶더라고요. 며칠 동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뭔가 해야 할지 말이에요. 물론 직접적으로 나서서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는 않았어요. 저도 나이가 있는 사람이고 품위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우리 며느리를 그렇게 상처 준 일을 그냥 넘어갈 수는 없었어요. 다음 주 다시 골프클럽에 갔어요. 평소보다 좀 더 신경 써서 옷차림도 하고 좋은 액세서리도 착용했어요.
골프를 치고 난 후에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는데 역시나 영숙이가 나와서 서빙을 하더라고요. 저는 평소보다 더 당당하게 행동했어요. 제가 이 클럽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인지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메뉴를 주문할 때도 평소보다 더 여유롭게 그리고 확실한 목소리로 했어요. 식사 중간에 지배인이 인사를 하러 왔어요. 평소에도 가끔 그러는데 그날은 특히 더 정중하게 대해주더라고요. 저희가 이야기하는 모습을 영숙이도 옆에서 보고 있었는데 아마 제가 여기서 꽤 대접받는 손님이라는 걸 알았을 거예요. 점심을 다 먹고 나서 저는 지배인을 따로 불렀어요. 조용한 곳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했더니 지배인 사무실로 안내해 주더라고요. 그곳에서 저는 아주 차분하게 하지만 분명하게 제 의사를 전달했어요. 제가 이 클럽의 오랜 회원이라는 것, 그리고 지금까지 이곳에서 정말 만족스럽게 지냈다는 것을 먼저 말했어요. 그런데 다음 주에 우리 며느리를 데리고 와서 함께 식사를 하고 싶다고 했더니 지배인이 정말 기뻐하면서 최고의 서비스로 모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한 가지 부탁이 있다고 했어요. 영숙이라는 직원이 서빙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말이에요. 그 직원이 참 친절하고 서비스가 좋더라면서 우리 며느리에게도 좋은 인상을 주었으면 한다고 했어요. 지배인은 흔쾌히 알겠다고 하면서 영숙 씨에게 미리 말해두겠다고 약속했어요. 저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이제 진짜 중요한 순간이 올 거라고요. 일주일 후 저는 며느리와 함께 골프클럽 레스토랑에 갔어요. 며느리는 처음 와보는 곳이라 신기해하면서도 좀 긴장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일부러 평소보다 더 화려한 옷을 입고 며느리에게도 명품 가방과 옷까지 챙겨줬습니다. 레스토랑에 들어서자마자 지배인이 직접 나와서 저희를 안내했어요. 가장 좋은 자리에 앉혀주면서 오늘 서빙을 담당할 직원을 소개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영숙이가 나타났어요. 영숙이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알 수 있었어요. 영숙이가 우리 며느리를 알아본 거예요. 얼굴이 새하얗게 변하면서 손까지 떨리더라고요. 며느리도 영숙이를 보고는 깜짝 놀라는 표정이었어요. 영숙이는 완전히 당황한 상태였어요.
이게 무슨 상황인지 며느리 시어머니가 바로 이 골프클럽의 VIP 회원이라는 사실을 그제야 깨달은 거죠. 손에 든 메뉴판도 떨리고 목소리도 나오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며느리에게 이곳 음식이 정말 맛있다고 마음껏 시켜 먹으라고 했어요. 영숙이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깨닫는 것 같더라고요. 메뉴를 주문하는 동안 영숙이는 계속 떨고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여유롭게 주문을 하면서 영숙이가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줬어요. 이 상황이 어떤 의미인지 말이에요. 식사가 거의 끝날 무렵 영숙이가 조심스럽게 저희 테이블 근처로 다가왔어요. 손에 물을 들고 왔는데 손이 여전히 떨리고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며느리에게 말을 걸었어요. 영숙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며느리에게 사과하기 시작했어요. 그날 동창회 모임에서 한 말들이 정말 미안하다면서 농담이라고 생각했는데 은희에게 너무 큰 상처를 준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며느리는 갑작스러운 사과에 당황하면서도 영숙이의 진심이 느껴졌는지 괜찮다고 말했어요. 영숙이는 눈물까지 글썽이면서 앞으로는 절대 그런 말 하지 않겠다고, 정말 미안했다고 계속 사과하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좀 누그러졌어요. 영숙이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괜찮다고 앞으로 그렇게 하지 말아줬으면 한다고 말해줬어요. 그날 이후로 영숙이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저희가 골프클럽에 갈 때마다 정말 정성스럽게 서빙을 해주더라고요. 며느리에게도 항상 밝게 인사하고 특별히 더 신경 써주는 모습이 보였어요. 몇 달이 지난 후에는 영숙이와 은희가 다시 친한 친구가 되었어요. 물론 예전처럼 편하지는 않겠지만 서로 예의를 지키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이번 일을 통해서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가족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에요. 특히 며느리 같은 경우에는 친정부모님이 멀리 계시니까 시어머니 제가 더욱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은 때로는 말을 함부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오랜 친구 사이에서는 더욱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해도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말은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번 일로 영숙이가 좋은 교훈을 얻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줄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런 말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따라올 수 있는지 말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족끼리 서로를 아끼고 보호하는 마음이에요. 저는 앞으로도 우리 며느리가 상처받는 일이 없도록 항상 지켜줄 생각이에요. 가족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닌가요? 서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 말이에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가족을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알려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물론 품위를 잃지 않는 선에서 말이에요. 저처럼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며느리는 이제 완전히 예전의 밝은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웃음도 많아지고 식욕도 돌아오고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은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역시 가족의 사랑과 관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비슷한 경험이나 생각을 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